안녕하세요, 1프로입니다. 용달 화물의 꽃, 바로 명절 전주 지금이죠. 다들 매출 많이 내고 계시나요? 어제 제가 전화 한 통화를 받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지금 창업한 지 한 달 되시고 다마스 하신 분이 이번 달 첫 달에 순수익 통장에 찍힌 돈이 450만 원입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저한테 전화해 주셔서, 아, 1프로님 너무 감사합니다. 한 달째 되는데 이렇게 매출 내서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전화 통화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전화를 받고 정말 하루 종일 너무 기분 좋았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네, 이렇게 전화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명절 전주 왜 콜이 많냐? 명절 선물을 보내는데 직접 가진 않습니다. 지금은 물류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요, 퀵 용달로도 많이 많이 보냅니다. 네, 그래서 콜수가 많아요. 이 인원들이 수용할 수 있는 한계란 게 있습니다. 하루에 100건밖에 못 해요, 아무리 많이 해도. 근데 명절 전주에 단 하나 물량이 추가되면은 오다수가 많아집니다. 이렇게 오다가 하나라도 맞는 순간 오토바이는 오토바이 짐만 하고, 다마스는 다마스 짐만 하고, 밴은 밴 짐만 하고, 1톤은 1톤 짐만 해도 버겁습니다. 왜? 하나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명절 전주는 하나가 아니라 제 예상이에요, 한 20% 이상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20% 이상. 그래서 지금 현재 합짐하시는 분은 돈을 잘 벌고 계세요. 지금 가끔 연락 오신 분은 지금 뭐 하루에 40만 원, 50만 원 찍고 계시는데요. 합짐하시는 분은 오다수만 받쳐주면은 그 매출의 한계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명절의 꽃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아, 오다가 없어. 그래서 나는 평소에 10km까지 오다를 보고 쫓아다닙니다. 막 여기서 뜨던 여기서 뜨던 막 10km까지 쫓아다녀요. 근데 명절 전주에는 1.2, 1.2, 1.3, 1.3, 2.6, 2.7, 2.8 이렇게 섹터가 굉장히 작아진 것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바로 콜수가 많아지면은 반경을 줄여야죠. 5km. 그리고 여기 안에서 나한테 맞는 콜을 찍어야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세트로 묶고 배송하는 방법을 쓰셔야 됩니다. 막 멀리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보세요. 이렇게 콜수가 많을 때는 이상한데 절대 가지 마세요. 강남, 인천, 뭐 평택, 수원 이런 데 가면 되는데 느닷없이 막 양평, 의정부 가서 뭐 할 거예요? 서울에는 오다가 넘쳐나는데 여기는 오다가 넘쳐날까요? 넘쳐나도 키로수가 10km, 15km, 20km 엄청나게 멀게 가셔야죠. 타 시간이 돈인데 다 돈 버리는 행위예요. 그래서 명절 전주에는 픽업 장소와 배송 장소를 잘 선택해서 당기셔야 돼요. 그리고 이 안에서 반경을 작게 해서 두세 개를 얼른 픽업하고 배달하는 방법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냐, 평소에 잡는 콜이 어떤 콜이냐, 이게 보통 10만 원이라고 쳐요. 평소에는 어떠냐, A퀵 사무실에서는 막 7만 원에 올리고, B퀵 사무실에서는 8만 원에 올리고, C퀵 사무실에서는 6만 원에도 올리는 게 평소 콜이에요. 명절 전주는 어떠냐, 우리가 못 잡았던 D퀵 사무실, E퀵 사무실 9만 원, 11만 원 이렇게 주는 곳이 나옵니다. 돈을 더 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속해 있던 자사 퀵 기사님들이 수행을 못해요. 명절 전주라서 오다가 많기 때문에 수행을 못해요. 그래서 여기 자사 퀵 기사님들이 못하는 콜이 흘러 넘쳐요. 그러면 뭐냐, 이런 명절 전주에 이런 콜을 찾으셔야죠. 찾아서 내 걸로 만드셔야죠. 그래서 내가 PDA가 한 대다 그러면은 명절 끝나고 한 대를 더 늘리세요. 그 다음에 이런 퀵 사무실을 여기다 넣으셔야죠. 새로 이렇게 넣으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여기다가 전화하실 때는, 퀵 사무실 전화하실 때는 명절 지나고 전화하는 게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1프로입니다. 저 여기 D퀵 사무실에 가입하고 싶은데 가입이 되나요? 아, 그런가요? 필요한 서류가 어떤 건가요? 제가 언제 방문 드리면 될까요? 네, 그럼 제가 그날 방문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새로 핸드폰 깔아서 여기에 가입을 하셔야죠. 그러면 평소에는 우리가 이런 콜만 쓰지만 우리가 평소에 못 봤던 이런 퀵 사무실들을 자사로 껴서 자사 기사로 일을 하면 이런 게 내가 평소에는 이렇게 일하지만 나는 평소에 이런 콜을 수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돈은요, 내가 평균을 낼 수 있는 그걸로 만드셔야 돼요. 내가 고정 거래처 A급 퀵 사무실을 많이 깔면 깔수록 나한테 평균 매출을 높여줍니다. 힘들게 일할 필요가 없어요. 아, 힘들게, 아, 오늘은 어디 가지? 오늘 평택이네? 에이, 평택 가자. 이게 아니라 한 곳만 꾸준히, 한 곳만 꾸준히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A급 퀵 사무실이 있으면은 여기 가입을 해요. 그래가지고 9만원, 10만원 깔고 시작을 하셔야죠. 네, 이렇게 명절 전주에는 이렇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명절이 끝나면은 이제 콜수가 확 줄어들었다고 느끼실 거예요. 왜냐면 명절 전주 효과가 2주입니다. 2주입니다. 근데 이번 달 돈 좀 벌었는데 하다가 명절이 딱 끝나면 이 2주 동안에 느껴왔던 콜수는 많았지만 명절이 딱 끝난 순간 되게 힘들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명절도 토, 일, 월, 화, 수 거의 한 5, 6일을 쉬기 때문에 이날 바짝 벌어야지 명절 쉬는 날 어느 정도 좀 보상이 되죠. 그리고 이때부터는 그 홀수가 많이 줄어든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대응은 역시 핸드폰 대수를 늘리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마무리 끝까지 잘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